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헤르손 가라비토는 최근 경기에서 매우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 이닝 동안 단 한 번의 안타 허용과 네 번의 삼진을 기록하며 무실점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는 매우 칭찬할 만한 성과이며 특히 강력한 한화 타선을 상대로 이룬 점이 더욱 돋보입니다. 가라비토의 다양한 투구 스타일은 그의 뛰어난 기술뿐만 아니라 전략적으로 경기를 조율하는 능력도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 팀 동료들이 기회를 제대로 살리지 못해 일 대 삼으로 역전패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가라비토가 자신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야구는 팀 스포츠이며 성공은 선수들 간의 협력에 달려 있습니다. 이번 시즌 강민호 선수의 다섯 번째 홈런은 경험 많은 선수들의 활약과 그들이 경기 결과에 미치는 영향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저는 가라비토가 앞으로 삼성 라이온즈의 큰 희망이라고 믿습니다. 그가 꾸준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타선에 더 나은 지원을 받는다면 삼성 라이온즈는 앞으로 다가올 시즌들에서 충분히 의미 있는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개인 기량과 팀워크가 조화를 이룬다면 가라비토는 이 팀의 중요한 핵심 선수 중 한 명이 될 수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새 외국인 투수 헤르손 가라비토가 데뷔전에서 무실점 투구로 좋은 인상을 남겼군요. 개인적으로는 첫 경기에서 무실점이라니 꽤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팀이 결국 가라비토가 내려간 후 실점하면서 승리는 따내지 못했다니 아쉬웠겠어요. 가라비토가 앞으로 삼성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되네요. 혹시 이번 경기에서 특히 인상 깊었던 장면이나 가라비토의 투구 스타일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가라비토 정말 인상적인 데뷔전을 치렀네요. 오 이닝 동안 단 일 피안타, 무실점의 삼진 네 개라니 한화리그 일 위 타선을 완벽하게 잠재운 셈이네요. 투구 내용만 보면 확실히 삼성 마운드에 큰 힘이 될 선수인 것 같아요. 하지만 아쉽게도 삼성 타선이 한화 투수를 공략하지 못하고 일 대 삼으로 역전패한 점이 뼈아프네요. 가라비토가 잘 던진 만큼 팀 타선도 좀 더 힘을 내줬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이번 시즌 가라비토가 계속 이런 호투를 이어간다면 삼성의 성적에도 분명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아요. 혹시 앞으로 삼성 경기 일정이나 가라비토의 활약에 대해 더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강민호 선수가 역시 베테랑답게 중요한 한 방을 터뜨렸네요. 사 회에 가라비토의 투구를 잘 이끌면서 한화 문동주 투수를 상대로 좌측 담장을 넘기는 시즌 어허 홈런이라니. 정말 팀 분위기를 띄우기에 딱 좋은 장면이었죠. 가라비토와 강민호의 호흡이 특히 돋보였는데 둘이 앞으로도 좋은 시너지 내면서 삼성 마운드와 타선을 든든하게 이끌어주길 기대됩니다. 아쉽게도 팀은 결국 역전패를 당했지만 이런 장면들은 앞으로의 경기에 희망을 갖게 하네요. 강민호 선수처럼 경험 많은 베테랑이 팀에서 어떤 역할을 더 해줬으면 하시나요? 아니면 삼성 라이온즈 내에서 주목하는 다른 선수도 있으신가요? 가라비토에 대해 상세한 배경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메이저리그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빅리그 경험도 있고 발등 피로 골절로 이탈한 데니 레예스의 대체 선수로 삼성에 합류했다니 확실히 기대가 큰 선수네요. 최고 구속 백오십오 킬로미터 직구의 슬라이더, 투심, 체인지업, 스위퍼까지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는 오른손 투수라서 타자 입장에선 정말 까다로운 상대일 것 같아요. 그리고 롯데의 에이스 감보아와 비교되면서 후, 우, 보아라는 별명도 붙을 정도라면 삼성에서도 팀을 이끄는 주축 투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겠네요. 가라비토가 감보아처럼 케이비오 리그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는 모습을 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혹시 가라비토가 가진 구종 중에 특히 더 자신 있는 구종이나 케이비오 타자들에게 효과적이라고 평가받는 구종이 있나요? 가라비토의 투구 내용 정말 훌륭했네요. 일 회에 한화의 일, 이 번타자를 연속 삼진으로 삼자범퇴 처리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했고 이 회에 한 명만 안타를 허용한 뒤 삼에서 오 회까지 매 이닝 삼자범퇴라니 압도적인 피칭이었어요. 박진만 감독이 시즌 첫 등판이라 무리하지 않고 육 회 초에 불펜 투수 김재윤으로 교체한 점은 신중한 배려였는데 아쉽게도 이 교체가 경기 흐름에 악영향을 미친 셈이네요. 가라비토가 계속 마운드에 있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지 모른다는 생각도 들고요. 이런 부분에서 감독의 투수 운용이 경기 결과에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껴집니다. 혹시 가라비토가 앞으로 몇 이닝 정도 책임져 주길 기대하시나요? 아니면 삼성이 마운드 운용에서 어떤 전략을 쓰길 바라시나요? 육 회부터 삼성 필승조 불펜진이 올라갔지만 아쉽게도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흐름이 한화 쪽으로 넘어간 모습이네요. 김재윤, 육선엽, 배찬승이 차례로 등판했지만 안타 두 개, 볼넷 한 개, 그리고 구자욱의 좌익수 포구 실책까지 겹치면서 단숨에 이 점을 내준 건 정말 뼈아픈 장면입니다. 한화가 팔 회에 이진영의 적시타로 추가 득점하며 삼 대 일로 리드를 벌렸고 구 회 특급 마무리 김서현이 깔끔하게 경기를 마무리해 삼성 입장에선 경기 후반에 승부를 뒤집지 못한 점이 아쉽네요. 이런 상황에서 삼성 불펜진이 다음 경기에서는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할 것 같은데요. 삼성 불펜 투수들 중에서 특히 기대하는 투수가 있나요? 아니면 불펜 운영에서 개선됐으면 하는 점이 있을까요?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